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 탈색 수정 과정 했지요?
예.
네, 수정 과정 하셨는데 탈색 하신 거 다 크기가 이만한데 우리 몇 등분 하라 그랬죠?
십삼.
몇 등분?
십삼.
어, 십삼 등분 하라 그랬죠? 근데 십삼, 십삼 등분 하실 때, 자, 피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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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으면 가위를 어디에서 어떻게 넣고 자르라 그랬죠? 어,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자르라 그랬죠? 그건 왜 그랬죠? 어, 잘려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래에서 위로 요거 십삼 등분 하시는데, 여러분, 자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요렇게 한 것 중에서 우리가 레벨을 하다 보니까 어떤 친구들은 오 레벨인데 오 레벨이 조금 더 밝아져서 오 점 오가 됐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 실습 한, 실습 일지 쓸 때 밑에다 오 점 오 쓰시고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지금 탈색 과정 시간이 너무 많이 오버돼서 내가 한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흰색 피스도 요만큼을 자르셔서 십삼 등분 똑같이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가 반영구 염모제 칼라, 그러니까 열세 세트 중에서 여섯 세트, 여섯 세트를, 여섯 세트는 반영구 염모제 할 거고요. 여섯 세트는 영구 염모제 할 거예요. 그래서 칼라는 일 차색, 이 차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일 차색은 빨강, 파랑, 노랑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빨강하고 파랑 하면 무슨 색 나오지요? 무슨 색?
보라.
예, 보라색 나오지요. 보라색 할 거고요. 또 초록하고, 저기 파랑하고 노랑하면 무슨 색 나오지요? 초록 나오죠. 초록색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남았죠? 빨강하고, 어, 노랑 합치면 무슨 색 나오지요? 주황. 그래서 총 여섯 색깔을 할 건데, 우리 지난번에, 어, 레벨 뺄 때도, 자연모 레벨 뺄 때도 저 위에서 몇 센치 남겨놓고 칠했지요?
네.
몇 센치?
삼 센티미터.
삼 센티미터 남겨놓고 칠했지요. 이번에 칼라 도포하실 때도 삼 센티미터 남겨놓고 아래 칠하시면 돼요. 그래서 똑같이 레드 계열을 여기 빨강을 했는데 빨강이, 자, 여기 보시면 명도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있어요. 그리고 가온 방치 시간은 십 분, 자연 방치 한 시간 이렇게 두고 실습은 한 실습 결과물인데, 우리가 똑같은 레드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쨍한 빨강이 나왔는데 여기서는 어둡지요. 그죠? 어둡지요. 그래서 이 어두운 색은 어, 레드는 레드인데 레드 브라운처럼 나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 요 컬러 차트 맞는 거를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.
우리 지난 시간에 실습한 거 이렇게 끼울 때는 요 칼라 차트 이렇게 프린트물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게 다들 드렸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위에 쪽에 칼집을 내셔서 위에 아래 자르시고 이렇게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셔서 위에 테이프 붙이시고 밑에 테이프 붙이시고 이렇게 해서 클리어 파일에 지금처럼 끼우시면 돼요. 그런데 실습한 거 자연모 레벨 실습한 거 밑에 쓰는 내용이 있어요. 뭐 뭐 뭐 뭐 뭐 쓸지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.
아니, 얘
자, 여기 보시면 우리가 자연모 레벨을 여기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요거 쓴 거에다가 밑에다가 자, 밑에 뭐 써 있어요? 에이치 투 오 투 써 있어요. 에이치 투 오 투. 자, 이게 뭘까요? 에이치 투 오 투 뭐예요? 산화제, 산화제 쓰라는 얘기예요. 근데 우리 요거 할 때 몇 프로 산화제 썼어요?
육 퍼센트.
생각나세요? 네, 육 퍼센트 썼지요. 그래서 요 칸마다 여러분들이 육 퍼센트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. 다 똑같이 육 퍼센트 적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탈색제 및 산화제 썼죠? 탈색제 대 산화제 비율. 우리 몇 대 몇으로 했었어요?
일 대 일.
네, 일 대 이로 했었죠? 일 대 이 이렇게 다 똑같이 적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탈색 시간이 써있어요. 그죠? 방치 시간. 자, 방치 시간. 요거는 다 틀려요. 개인마다. 왜냐면 내가 탈색제를 일 대 이로 섞었지만 많이 칠한 사람은 좀 더 빨리 됐을 수 있지요. 그래서 방치 시간은 내가 자연방치 삼십 분 했는데 플러스 이거 할 때는 더 밝게 하니까 십 분을 더 했다. 여기 자연방치 삼십 분하고 또 삼십 분을 더 했다. 이렇게 이거는 이 학생이 한 걸 적은 거예요. 여러분들 그때 실습할 때 다 적어놓으라고 얘기했죠, 시간. 그래서 그 시간을 방치 시간을 적으시면 되고요. 개별적으로. 그 다음에 마지막 결과 명도지요. 결과 명도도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사 레벨 그대로 했어요. 그럼 사 자 쓰시면 되고, 오 레벨 그대로 했어요. 오 자 쓰면 돼요. 근데 내 결과물이 나는 해서 보니까 오는 오인데 여기 교수님이 해놓은 이 색깔보다 더 밝아요. 그러면 오 점 오 쓰시면 돼요. 그죠? 그리고 육은 육인데 이거보다 더 밝아요. 그러면 육 점 오. 근데 육은 육인데 그냥 맞아요. 그럼 육 쓰시면 돼요. 그래서 결과에 대한 그 레벨에 대한 걸 여기다 적으시고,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지난번에 삼 센티미터 나, 남기고 우리가 칼라 할 때 삼 센티미터 남기고 이렇게 탈색을 했어요. 요번에도 삼 센티미터 남기고 여기다 반영구 염모제를 시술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할 거는 반영구 염모제 여섯 가지 색깔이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영구 염모제를 해요. 영구 염모제하고 반영구 염모제의 차이는 아시지요? 반영구 염모제는 뭘까? 그럼 코팅약이에요. 그냥 여러분들 코팅이나 매니큐어로 보시면 돼요. 그러면 그거는 한 가지 색상을 짜갖고 여러분들 섞어서 하면 되고, 대신 밝은 색깔이 나오는 대신 머리 감을 때마다 어떻게 색깔이 빠지죠. 그러면서 서서히, 근데 가장 오랫동안 남는 게 레드 계열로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반영구 염모제 오늘 하실 거고, 다음 시간에는 영구 염모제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